Into the mud.
자, 이거 얘기하고 갈게요. 이런, 이것 때문에 감이 다 되졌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다키스트 포르킨.
자, 현재 오십칠 주차 포르킨 이게 폐허 진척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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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입니다. 지금 요 상황에서는 되게 주차를 굉장히 빠르게 절약하고 있어요. 만약에 김던전으로 점철한다면 십이 주차 안에 모든 던전의 진척도를 칠로 만들 수 있어. 그럼 이제 칠십 주차가 되겠지? 칠십 주차면 이제 보스 잡고, 안뜰 잡고, 잠든 자 잡고, 그리고 가오더를 똑똑똑 돌면 이제 올보스가 되겠지. 사실 이제 굉장히 간단하게 얘기했어. 너무너무 간단하게 아 이건 요렇게 하면 되겠죠? 라고 얘기합니다만은 어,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방금 긴 던전에서 양초가 안 나오긴 했거든요. 그거는 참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지금 만약에 전판에 쉔블러가 나왔으면 칠천오백 원을 못 벌었겠죠? 포르킨 양초팔이죠? 자, 절개역병을 준비해 갑니다. 더럽게 세거든요. 저는 이걸 되게 좋아합니다. 굉장히 좋은 장신구야 이게. 또 국제 변호사 짓거리를 하시겠다 이거지. 승부! 랑 김던전을 이 조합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녀석이 절개역병이야. 이 녀석이 절개역병으로 가는데 절개역병의 장점은 역시 근딜임에도 상태 이상을 해소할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약간 기절을 서포트할 수 있다는 점, 아니면 강화작용제로 대면을 조작할 수 있다는 점이야. 이런 것들이 조금 장점이고, 얘가 이제 메인딜 해줄 거고, 얘가 이제 서버딜, 서버딜이자 메인딜로 해줄 거고, 얘가 힐러, 그리고 얘가 기절을 걸겠다, 이런 느낌으로 한번 이 파티를 구성을 해봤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게 돌아갈지, 이건 확실히 돌아가긴 하겠습니다만 삼, 사 일 타격이 좀 애매해가지고 스트레스 관리가 조금 어려울 것이라는 게 포르킨의 생각이야. 일단 그래도 얘네들 이 렙을 그냥 가만히 냅둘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가기는 합니다만, 이 상태에서 이제 스트리트 쉔블러가 나오면 조금 위험해질 것 같다는 생각. 하지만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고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진행해보죠. 진정한 승부를 가보도록 합시다.
They breed quickly down there in the dark, but perhaps we can slay them even faster.
물론 이제 보는 사람 입장에서 타격감이 훌륭하긴 한데 누가 아군이고 누가 적인지도 모르더라고, 사람들이. 자, 이렇게 됐다면 그냥 얘가 밀주통을 먹어서 데미지를 보강을 해줄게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기절. 얘가 얘를 기절해야 돼. 얘 기절 저항, 기절 내성이 되게 낮아서 그래도 데미지는 확실하거든.
A brilliant confluence of skill and purpose.
아, 구십오 퍼센트인데. 아, 다행입니다. 저기에 도축이 아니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요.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일단 힐해주고 핫산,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핫산이 저기 기절을 할 수밖에 없으시다.
A singular strike.
아, 이거 전파티처럼 확실하지 않죠?
A momentary abatement.
그래도 열심히 기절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자, 절기역병의 장점은 무엇이다? 이렇게 상태 이상을 딸깍으로 해소할 수 있습니다. 다른 근딜과 차별화된 확실한 장점이죠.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닥던투는 진짜 가망 없는 거임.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어, 나는 틀렸다고 생각하고 있어. 나는 닥던투가 틀렸다고 생각하고 있어.
Destroyed. Their Formation is broken.
어떤 게 틀린 거임?
Maintain the offensive.
어... 다키스트 던전 원은 말이야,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숫자를 잘 가지고 놀아. 이 수치가 굉장히 오묘하고 굉장히 맛이 있어. 약간 도굴꾼의 데미지가 만약에 이만 높았으면 조싹이었을 거야. 핫산의 체력이 만약에 삼만 높았으면 조싹이었을 거야. 역병사 데미지가 일만 낮았으면 절격병 못 썼을 거야. 이런, 이런 오묘한 수치가 닥던 원은 굉장히 절묘하게 떨어져 있어. 적의 체력, 나의 데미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절묘하게 떨어져 있는데 닥던 투는 그런, 그런 밸런스를 맞춰주는 사람이 없어졌어. 그래가지고 약간 어떤 직업을 할 때는 어떤 직업의 스킬이 떠올라. 아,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다른 직업에서 그 직업의 그 스킬이 좋을 텐데. 저기선 저 직업의 저 스킬을 때렸으면 좋았을 텐데. 기준도 없고 그 약간 차별성도 없, 차별성도 없고. 왜 그런 게 느껴지면 굉장히 짜쳐지기 시작해.
Death waits for the slightest lapse in concentration. The will to fight thwarted,
바뀌었는지 말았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나는 예전의 담당자가, 예전의 담당자가 얼마나 이 턴제 게임에 대한 조예가 뛰어난지 알 것 같아. 이 다크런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할 수 있게 만드는 것도 지금 얘가 그게 있어서야.
eradicated,
되게 수치를 간단하게 바꿔놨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잖아. 어쨌든 그런 부분이 제일 큰 것 같아. 내 생각엔 다키스트 던전 투가 왜 이상하냐.
decimated.
약간
Well struck.
이제 어느 정도 오막 깨고, 그리고 만약에 하드 유저다 이러면, 이러면 그 지옥의 횃불 수집 끝나면 다키스트 던전 투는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게임이 되어버려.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그런 오묘한 수치의 변화까지는 원하지 않아. 왜냐하면 그거는 나의 시점이잖아. 내 생각이잖아. 내 생각. 내 생각과 여러분들의 생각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내 생각은 그렇다는 건데 내가 만족할 만큼 그렇게 닥던투가 바뀐다면 나는 정말 재밌게 플레이하겠지. 근데 일단 내 시점에서 닥던투가 왜 걸렸냐고 물어본다면 그쪽을 얘기할 것 같아.
꼭 수치만, 꼭 수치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Annihilated.
네네네. 꼭 수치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여러 가지 영웅의 길이라든가 아니, 밸런스 패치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서 이런 것들에서 되게 이, 이, 이 사람들은 약간 현재 게임의 전투 방식을 약간 모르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버린단 말이죠.
Grievous injury. Palpable fear.
그 포켓몬 보시면요. 이게 또 다르게 얘기하는 건데 그 포켓몬의 고릴타라는 포켓몬이 있습니다. 이건 이 전투 끝나고 얘기할게요.
Precision and power.
포켓몬의 고릴타라는 그 녀석이 있는데 그래스 슬라이더에서 선공으로 무조건 공격을 하는 그래스 슬라이더라는 공격을 가지고 있어요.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Ghoulish horrors, brought low and driven.
아 근데 이거는 내 생각에 불과해. 아, 내 생각에 불과해. 나의 작은 생각이야. 뭐 내가 이거를 얘기해봤자 뭐, 어? 그 레드훅이 아이고 그러셨군요. 아이고 정말 어? 대단한 어? 대단한 그 분석가 납셨습니다. 어 이러고 그냥 방귀나 뽕 끼고 가지.
Circle in the dark. The battle may yet be won.
어? 뭐 되게 그렇게 생각이나 해주겠냐고. 그리고 내, 내 의견과 내 생각이 틀린 말일 수도 있어. 틀린 생각일 수도 있어. 어쨌든 나는 그렇게 생각해. 다키스트 던전 투의 근본적인 문제는 그런 수치 계산을 전혀 못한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레딧 유저들이 개지랄하면 그 말만 듣고서 아 선봉 사기다. 어? 그 광대 광대 그 거장 사기다. 아 그래 바꿔줄게. 거장 너프, 거장 예 뭐야 거장 삭제, 선봉 삭제, 수치 바꿔, 분수의 정상화, 이상한 기술 쓰래. 그러고 있으면 누가 받아들이겠냐는 거야. 아 그렇군요. 어? 스킬이 바뀌었군요. 재밌습니다. 어, 저는 닥던이면 무조건 재밌습니다. 계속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게 문제 같아요.
Festering fear consumes the mind.
약간 닥던투가, 닥던투가 이제 재밌고 계속, 계속 그 다른 수를 두려고 하면, 그리고 또 그런 것들도 있어. 약간 물론 근데 내가 닥던투에게 기대를 걸, 기대를 내가 닥던투를 완전히 안 좋아하는가라고 물어보면 사실 그런 것도 아니기는 해. 왜냐하면 닥던투도 그래픽이 좋아.
Monstrous size has no intrinsic merit, unless inordinate exsanguination be considered a virtue. Mechanical hazards possessed by evil intent.
예쁜 거 중요하거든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예쁜 거가 정말 정말 매우 중요하거든요. 아, 네. 엄청 큰일 났네요 지금.
How quickly the tide turns.
예, 스트레스 처리도 못하고 힐도 못하고 진퇴양난. 그래도 결국엔 이 힐이라서 넘길 수는 있겠습니다만, 어, 문제는 아, 이렇게 될 것 같아서요.
Ringing ears, blurred vision. The end approaches.
아, 죽겠죠?
The bigger the beast, the greater the glory.
아, 아, 여기서 촉수포식 치명타가, 아, 억까를 해도 정도가 있어야지요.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Obliterated.
어, 야, 이 전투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나 이거 어떻게 깨냐? 이거 기습억까 한 번 당해가지고 게임이 완전히 터져버렸네? 비성족이라 음식도 안 먹어버린다면?
A spark without kindling is a goal without hope.
아, 이거 먹는군요. 다행이다. 이거 써버렸어.
자, 앞으로, 앞으로 Porkin 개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 어떻게 이 상황을 넘기는 게 좋을까요?
A fortune waiting to be spent.
아, 근데 이건 내가 잘못, 애저녁부터 내가 잘못했어. 이 레벨 영웅을 두 명을 데리고 왔잖아.
A decisive pummeling.
인정해야 돼, 나의 잘못을. 자, 여기에선 강화적용제를 여기다가 니 탓이고 Porkin. 그렇다. 이거 대체로 내 탓이야. 자, 이렇게 하면 강화적용제의 속도가 빨라지죠.
Confusion, nerves, and panic.
이러면 절개롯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 대면 조작 능력이죠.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아, 또 치명타라.
The ground quakes.
하지만 말입니다. 이 정도로 혼날 일인가요? <laughs> 아, 이 정도로 혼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닙니다. Porkin, 정신 차려야죠. 똑바로 해야죠.
Masterfully executed.
아직 안 끝났습니다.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Now it must be carried home.
아,
Mind that such missteps are the exception and not the rule.
이렇게 가고 있는데 함정 나와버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어, 즉시 함정이 나와버리잖아.
A devastating blow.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 육 대!
A powerful blow.
결국, 결국 온 데미지를 투자를 해도 못 잡고 스트레스 공격을 맞아버리는 큰일이 나버렸습니다.
Impressive.
그래도 성녀라서 넘어갈 수 있을까요?
Mortality clarified in a single strike.
아, 기절 못 걸고요. 다행입니다.
A dizzying blow to the body and brain.
심장마비! 아, 도망갈 수 없거든요. 아, 위험하거든요.
The walls close in. The shadows whisper of conspiracy.
글렀습니다. 글렀어. 튀어!
A wise general cuts losses and regroups.
아, 오만했죠? 다크론의 제왕 포르킨이라면 갈 수 있을 줄 알았죠? 이 레벨 두 명으로도 전열 캐릭터가 없어도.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챙길 수 있는 이득을 챙기고 가야죠. 그래도 이 게임이 여... 이거 가져가는 것 정도는 허락을 해주는군요.
A full pack often attracts unwanted attention.
다시는 다시는 이런 객기를 부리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라고 말해놓고서 불파밍했죠. 역시 비밀방이야. 아, 이거 이거 네 개 다 잡았으면 아,
You cannot learn a thing you think you know.
이거를 후퇴하게 된다. 어쩔 수 없는 겁니다.